기다시.
봄아,
어.
봄이 손 누가 그렸어?
시연이가.
시연이가? 봄이 엄마 좋아?
어.
아빠 좋아?
어.
할머니 좋아?
어.
준서 좋아?
어.
시연이는 좋아?
아니.
왜 안 좋아?
시연이가 때렸다.
시연이가 때렸어? 아이고, 도민이는? 도민이 좋아?
아니.
도민이는 왜 안 좋아?
귀여워.
어, 도민이는 왜 안 좋아? 어? 봄아.
분명히 저번 달에 좋다고 했는데.
아, 아이스크림 참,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 안 줬잖아.
아, 맞다. 아이스크림.
아, 봄아.
어.
그럼 재한이는 좋아?
어.
아, 재한이는 좋아?
어.
알았어.
재한이는.